안녕하세요. 주주님들, 토탈소프트 긴급 속보 떴습니다. 현재 이 정보는요, 증권사에서 돌고 있는 여러 가지 찌라시 중에서 제가 방금까지 확정받은 내용으로 모두 쏙쏙 골라왔으니까 빠르게 확인하신다면 뉴스 터지기 전에 소식 먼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정말 지랄하고 있죠. 강력한 호재가 들어가 있는데 도대체 이거 왜 내려가는 건지 완전 세력들 장난치고 있고요. 도대체 이거 왜 그러는 건지 주가 흐름이 빠지고 있는 그 진짜 이유 오늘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두 공유해 드릴게요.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강력한 내용이거든요. 두 가지 충격적인 개별 호재가 두 건이나 들어가 있고요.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읽기 자료 전송해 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 주가 흐름 빠지고 있는 거 눈으로 바라보면요, 이거 멘붕 올 수밖에 없어요. 괜히 공포매도 하지 마시고 이 현상 뒤에 있는 진짜 분위기 흐름 살펴보시면서 기회를 잡으시면 좋겠습니다. 현재 이 정보 필요하신 분들 010-2764-5985, 010-2764-5985 토탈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. 지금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 그 중에 딱 두 가지 이 재료로 세력들의 주가를 멋지게 만들어낼 겁니다. 자, 그 전에 장난치고 있다는 거. 솔직히 여러분들도 약간 냄새 맡으셨죠? 그래도 막상 주가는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당할 게 아니라 정확히 바닥을 찍는 그 자리, 거기서 물 타거나 진입하셔야죠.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정말 오래 가기 전에 역대급 로또 타이밍이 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잡으셔야 뭐 탈출뿐 아니라 수익까지 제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작전 스케줄과 모멘텀 두 가지 모두 전송해 드릴 거예요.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평선 깨고 내리고 있는 그 진짜 이유 궁금하셨던 분들 010-2764-5985 토탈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. 여러분 이거 읽어보시면요. 여러분 주봉 화면에서 이거 10,000원까지 가는 거 아니야? 13,000원? 혹시 30,000원 달려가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 들 거예요. 그 정도로 강력한 호재가 있어요. 정말 이 10,000원이 우수리만치 날려보내겠다 그런 생각이 들만한데 미쳤죠. 미친 거예요. 이 내용이 지금 준비되고 있다는 거. 솔직히 이 작전 흐름을 따라오시기만 한다면 수익이 나는 건데 모르셔서 당하시는 거거든요. 얘네들 그 시간 정보, 언제 매매 활성화 일으키는 건지 이 작전 흐름 속에 시간대 정보랑 타점 정보 제가 딱 짚어드리니까요. 이거 따라오시면 정말 솔직히 대박 나실 거래요. 엄청 <laughs> 진짜 나중에 저 까먹으실 거니까 지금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읽어보시고 어느 타이밍에 잡아야 되는 건지 그 평균 단가별 대처 방법 제가 딱 짚어드릴게요. 현재 내 가격 8,000원이다. 아 그냥 팔 걸 그랬다 하시는 분들, 괜히 묶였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?
아닙니다. 과연 그럴까요? 두 번째, 9,000원대 계시는 분들 가장 많이 계실 텐데요. 이거 뭐 탈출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과연 이 내용을 읽어보시면 탈출만이 정답인가? 생각이 많아지실 텐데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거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돼요. 10,000원대 있다 하시는 분들 진짜 이거 기회 놓치면 안 돼요. 마지막 구간입니다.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 떨어질 때 잡는 게 아니라 폭발 직전에 잡으셔야죠. 제가 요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딱 짚어드릴 테니까 주가 쭉쭉 올라가는 거 바라만 보지 마시고 그 전에 준비하자고요. 정보 필요하신 분들 010-2764-5985 토탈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순서대로 전송해 드릴게요. 자, 아래쪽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우리 주주님들은 이거 읽어보시면서 내 수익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다시 멋지게 날아가는 그 랠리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엄청 흔들 거니까 그 전에 꼭 확보하시고 대비하셔야 될 거예요.